혹시 시험 공부나 마감 때문에 밤새워 본 적 다들 있으시죠? 근데 잠을 그냥 건너뛰어 버리면 우리 몸이랑 뇌에서는 진짜 상상도 못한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오늘 그 기이하고도 위험한 여정을 한번 같이 가보시죠. 바로 시작할게요. 자, 잠을 안 자면 진짜로 어떻게 될까요? 그냥 좀 피곤하고 말까요? 정답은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더 기묘하고 위험합니다. 자, 첫 번째 단계입니다. 딱 하루 밤샜을 때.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정도는 괜찮은데? 하고 익숙하게 느끼는 바로 그 상태일 거예요. 근데 사실 바로 이때부터 우리 몸은 조용하지만 아주 심각하게 무너지고 있었던 겁니다. 네, 딱 24시간 꼬박 하루를 안 자잖아요? 그럼 우리 뇌에서는 아주 결정적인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게 진짜 충격적인 사실인데요. 24시간 동안 잠을 안 잔 뇌는요, 혈중 알코올 농도 0.1% 상태랑 똑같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냐면 법적으로 운전면허가 그냥 취소되는 만취 상태랑 판단력이나 집중력이 완전히 똑같다는 거예요. 근데 진짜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이럴 때 오히려 막 정신이 빨똥말똥하고 활력이 넘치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는 거예요. 이건 뇌가 비상상태에 돌입해서 도파민 같은 걸 막 뿜어내서 그래요. 괜찮다고 뇌가 지금 우리를 속이고 있는 겁니다. 겉으로는 괜찮다고 느낄지 몰라도 사실 뇌 속은 온갖 독성 폐기물로 가득 차고 있는 중이에요. 뇌의 청소부 글림프 시스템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우리가 잠잘 때만 작동하거든요. 그러니까 잠을 안 자면 뇌는 말 그대로 쓰레기장이 되어가는 거죠. 자, 이제 이틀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하루 버텼다고 절대 안심하면 안 돼요. 이때부터 우리 몸은 더 이상 참지 않고 아주 적극적으로 반란을 일으키기 시작합니다. 48시간, 이틀 밤을 꼬박 새우면 뇌는 이제 버티다 못해 강제로 자기 자신을 꺼버리기 시작합니다. 바로 마이크로 수면이라는 현상 때문인데요. 이게 뭐냐면 나는 분명히 깨어있다고 생각하는데 뇌가 순간적으로 그냥 잠깐 잠들어 버리는 거예요. 눈은 뜨고 있는데도요. 만약 운전 중에 이런 일이 생긴다고 생각해 보세요. 정말 끔찍하죠. 이쯤 되면요, 인지 기능이랑 감정 조절 능력은 거의 바닥이 납니다. 기억은 자꾸 끊기고 간단한 계산 같은 것도 잘 안 돼요. 그리고 별것도 아닌 일에 막 짜증이 폭발하게 되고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내 의지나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뇌라는 하드웨어가 고장 나면서 나타나는 직접적인 증상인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단계에 이르면 뇌는 마침내 현실과 상상의 경계를 완전히 놓아버립니다. 말 그대로 정신이 붕괴되는 지점이죠. 72시간, 사흘 밤을 꼬박 세웠을 때 이때부터는 아주 심각하고 복잡한 환각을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진짜 기묘한 현상인데요. 너무 지친 뇌가 더는 깨어있는 상태랑 꿈꾸는 상태를 구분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눈을 뜬 채로 꿈을 꾸게 되는 거죠. 헛것이 보이고 환청이 들리고 시간 감각은 완전히 사라져버립니다. 실제로 1964년에 랜디 가드너라는 17살 고등학생이 이걸 직접 보여준 사례가 있어요. 과학경진대회 때문에 무려 열일, 그러니까 264시간 동안 잠을 안 잤거든요. 시간이 지날수록 심한 환각에 시달렸고 마지막 날에는 간단한 문장 하나 제대로 만들지 못할 정도로 정신이 완전히 무너져 내렸습니다. 이 사건이 얼마나 위험했으면 기네스북이 랜디 가드너의 기록을 마지막으로 잠 안 자기 부분 자체를 아예 없애버렸어요. 이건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정말 위험한 짓이라는 걸 공식적으로 인정한 거죠. 자, 이제 마지막이자 가장 무서운 진실과 마주할 시간입니다. 잠을 안 자면 정말로 사람이 죽을 수도 있을까요? 정답은 아주 명확합니다. 네, 죽을 수 있습니다. 이건 그냥 위험할 수 있다 정도의 이야기가 아니라 생물학적으로 반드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치명적 가족성 불면증이라는 희귀 유전병이 바로 그 증거인데요. 이 병에 걸리면 잠을 자는 능력을 아예 잃어버리게 되고 결국엔 면역 체계가 붕괴돼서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한마디로 잠은 우리 생존의 필수 불가결한 요소라는 거죠.
물론 이런 희귀병이 아니더라도 만성적인 수면 부족은 우리 몸을 서서히 죽음으로 몰고 갑니다. 심장병, 치매, 우울증, 수많은 치명적인 질병으로 가는 지름길을 그냥 내 손으로 만들고 있는 셈이죠.
결국 잠은 죽어서나 자는 것이라는 말은요, 멋있는 좌우명이 아니라 잠을 안 자면 빨리 죽는다는 아주 섬뜩한 경고였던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잠을 줄여서 시간을 버는 게 절대 아니에요. 내 소중한 인생을 줄이는 겁니다. 오늘 밤은 꼭 푹 주무시길 바랍니다.